안녕하세요. 엄인호 목사입니다. 지금 나라의 민족 위기 앞에서 많은 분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계속 기도하면서 귀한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광화문 집회에 대해서 배도한 집회가 아니냐라는 그런 이제 의견들이 나오고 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회개가 우선시 되어져야 된다. 회개하지 않으면, 먼저 회개하지 않으면 모든 집회에서 드려지는 기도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 이런 두 가지의 이슈가 지금 이 광화문 집회와 관련해서 가장 크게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심정에 이 두 가지의 이 논쟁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광화문 집회를 배도한 집회로 보아야 하느냐라는 논쟁인데, 먼저 우리가 이 광화문 집회의 성격을 좀 잘 분류를 해야 됩니다. 이 광화문 집회는 우리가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드려지는 신앙 집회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신앙 집회라고 말하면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 믿음을 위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 가까이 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열려지는 그러한 이제 종교에 관련된 그런 집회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광화문에서 열려지는 집회는 그러한 신앙 집회가 아니라 애국 집회입니다. 애국 집회라고 말하면 대한민국이 지금 공산화되어져가는 위기 가운데서 절박한 심정 가운데서 국민들이 함께 모여서 이 공산주의의 위기 앞에 놓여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 나와 목소리를 내는 그러한 애국 집회입니다. 그래서 신앙 집회와는 성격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애국 집회는 종교와 상관없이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애국 집회인 광화문 집회를 주도하고 있는 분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신앙 집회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도 집회도 아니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모인 애국 집회입니다. 그래서 꼭 기독교인이 아니다 할지라도 무교이거나 다른 종교인들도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고, 실제로 지금 광화문에 모인 분들이 모두 그리스도인은 아닙니다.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를 믿고 있는 분들도 나라의 위기 앞에서 함께 모여서 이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 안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얼마 전에 스님들이 그 강단에 올라서 연사로서 또 이 광화문 집회 가운데서 또 발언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가지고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애국 집회이기 때문에 스님들이 나라를 걱정해서 함께 모여서 같이 구호를 외치고 그리고 앞에 나와서 본인들의 나라를 향한 그 마음들을 나눈다고 하는 것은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WCC에 속한 배교한 교회들이 스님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스님들의 설교를 듣고 또 교회가 절에 가서 또 거기서 설교하고 이런 것들과는 구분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스님들이 교회에 와서 설교할 때 무엇을 설교하겠습니까? 목사들이 절에 가가지고 설교할 때 어떤 것을 설교합니까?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믿는 신이나 그리고 불교가 믿는 신이나 결국에 저 정상에 올라가면 다 같은 하나님입니다. 결론은 이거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애국 집회는 그런 성격이 아니라 단 하나 나라 민족의 이 위기, 공산주의에 무너져가는 이 위기 앞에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종교를 넘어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모여서 염려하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그런 귀한 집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앙과 구분지어서 이 광화문 집회를 이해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두 번째는 먼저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함께 모여서 나라의 민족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광화문 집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에는 동의합니다. 그런데 광화문 집회에 먼저 모여서 함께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지 한 7년 정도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죄를 저의 죄로 여기면서 오늘과 같은 이 대한민국의 위기가 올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며 제가 대한민국의 죄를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중보자들이 골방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면서 회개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보다 더 오랜 시간을 그렇게 나라 민족의 죄를 위해 회개하며 기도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골방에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제가 이렇게 기도해왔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기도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중보자들이 나라 민족을 염려하고 걱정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회개하며 골방에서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의 이 광화문 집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이제는 광장 기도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되어졌습니다. 제가 기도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골방 기도가 하나님 이제 광장 기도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제는 지붕에 올라가 기도하고 저 산에서 선포할 수 있도록 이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기도 또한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중보자들이 함께 기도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회개했던 사람들의 기도, 그렇게 골방 기도가 광장 기도로 바뀌어 달라고 기도했던 이 기도가 응답되어져서 이제는 광화문에서 함께 모여서 이제 광장 기도를 하게 되어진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초량교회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자, 공산당이 이제 남침을 하고 한 달여 만에 대한민국 전 영토를 장악하고 이제 부산만 남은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초량교회에서 드려진 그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리고 3일 후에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되어지고 그것이 성공적으로 실행이 되어져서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것을 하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한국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초량교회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 초량교회는 처음에 부산으로 피난 온 목사님들을 위해 초량교회가 특별히 목사들에게 임시거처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 초량교회 목사님들이 거주하게 됐습니다. 목사들이 모여서 뭘 하겠습니까? 나라가 곧 있으면은 적화되어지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목사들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목사들이 모여서 집회를 의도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일주일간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데, 목사님들이 모여서 기도하니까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도 함께 모여서 그 모임 가운데서 참여하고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간 후에 두 번째 주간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때는 목사님들이 모여서 어떤 무엇을 의도하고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성령의 감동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이 죄를 회개하면서 그 모임 가운데서 회개 기도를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개인의 죄를 회개하게 됐고, 그리고 교회의 죄를 회개하고 나라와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 두 번째 주간에 있었던 그 회개의 그 기도는 누가 주도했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 가운데서 그냥 일주일 동안 그냥 밤낮으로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3일 후에 인천상륙작전이 성공되어졌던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초대교회에 성령께서 역사하셨던 것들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 광장에서 모여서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골방에서 회개하며 기도했던 사람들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 광장에서, 이 광화문 광장에서 지금 사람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는 것들의 슬로건이 제가 보니까 문재인 하야가 타이틀이 되어지고 그것을 위한 천만인 서명운동을 하고 이 문재인 하야를 위해서 핵심적으로 모여 함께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재인 하야를 외칠 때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공감대를 가지고 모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제 우리가 정말로 개개인적으로 회개하면서 제 개인의 죄를 회개하고 나라 민족의 죄를, 교회의 죄를 우리가 회개하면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정말 그 모인 광화문 집회에 회개의 영을 보내주셔서 정말 모든 모인 사람들이 이 위기 앞에서 이 모든 위기의 본질이 나 개인의 죄로 비롯된 것임을 깨닫고 나라 민족의 죄를, 교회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그렇게 다니엘과 같이 죄를 회개하며 나가는 역사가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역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이 회개조차도 의도하고서 우리가 이 회개를 만들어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인본주의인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아주사 부흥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 교회사를 보면 수많은 무브먼트가 있었습니다. 부흥을 만들어내려고 했던 사람들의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다 무브먼트라고 말하는데 모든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내려고 했던 무브먼트는 다 실패로 끝났습니다. 한국에서도 평양 대부흥의 역사를 다시 한번 일으키기 위해서 100주년 기념을 비롯해서 여러 번의 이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무브먼트들이 있었습니다. 다 실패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어떤 그 이론을 가지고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회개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이 회개의 역사는 우리가 의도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 광화문 집회에 모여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에서 나의 죄를 회개하고 또 교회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겼던 것들, 신사참배했던 것들, WCC를 허용했던 것들, 이것을 나의 죄로 여기며 우리가 묵묵히 그 자리에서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모여진 광화문 집회, 그리고 한국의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위에 어떻게 행하실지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부흥을, 어떤 그 회개 운동을 우리가 만들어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광화문 집회에서 성도들이 추운 날씨에도 모여서 철야하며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고 계신 일입니다. 그리고 그 광화문 집회에 하나님의 일하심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모여진 집회가 정말 성령의 감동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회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회개의 역사가 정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성령께서 임하실 수 있도록 겸손히 낮아지고 그 광화문 집회에 참여하고 지지해주고 그리고 나라 민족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할 수 있으면 더 많이 모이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 무릎 꿇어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하며 교회의 죄를 회개하며 이 나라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더욱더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